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5월 29일 오후 5시 반을 넘어가고 있고, 오늘 위믹스 보도록 할 텐데 이제 상폐가 얼마 안 남았어요. 6월 2일인데, 네, 그리고 이제 내일 이제 보시게 되면 발표가 나와요. 가처분 신청. 네, 결과가 나오는데 하루 남았죠. D-1. 네, 그래가지고 네, 어떻게 될 건지 이제 궁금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또 하락이 나왔어요. 보시게 되면 그쵸? 여기 밑으로 빠졌다. 여기 위에서 일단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네, 여기 그쵸? 여기를 계속 지키고 있어야 돼요. 네, 못 지키면 다시 떨어집니다. 이런 데까지. 네, 잘 보셔야 돼요. 네, 여기가 이제 400원대. 네, 여기랑 이제 맞물리는 구간인데 여기서도 떨어진다. 여기서도 여기 못 지키고 전저점 깨버리면 큰일 납니다. 정말 전저점 깨고 내려가면 이런 데까지 갈 수 있어요. 이런 데까지. 여기가 이제 250원대까지, 네, 200원 중반대, 200 중반, 네, 갈 수 있어요. 내일이면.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저항선 제가 언제 알려드렸냐 보게 되면, 네, 이때 9일 전, 네, 5월 20일에 알려드렸어요. 여기 보게 되면 여기 선 보이시죠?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선 보이시죠? 네, 제가 미리 알려드렸었어요. 제가 어떻게 알려드렸냐면 한번 이때 영상 볼게요. 이렇게 뚫고 나와야 되는데 뚫고 나올지가 지금 궁금합니다. 네, 일단 이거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재매수 하실 분들은 여기서 뚫고 나와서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뚫고 나와서 사시길 바란다고 말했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 갔다라고 볼 수 있는데 보세요. 1시간 차트로 봤을 때 여기서 계속 부딪혔죠. 계속 부딪혔었어요. 그러면서 여기를 뚫고 안착을 했습니다. 1시간 포인트. 그쵸? 그래서 제가 또 급하게 브리핑 해드렸어요. 소통방을 통해서. 네, 매수해라고. 네, 그러고 여기까지. 네, 주봉으로 보게 되면 딱 여기 맞닿는 지점, 그쵸? 여기 618원, 네, 618원 했는데, 네, 조금 일봉으로 봤을 때는 더 튀어나왔다. 623원까지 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도 이렇게 올라가는 듯 했지만, 네, 못 뚫고 다시 내려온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쵸? 이번에 다시 내려가게 되면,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큰일 나는 거죠.
꼭 여기를 지켜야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정말 아리까리한 구간이 아닐 수가 없죠. 일단 여기를 잘 지키고 있는지 봐야 됩니다. 현재 여기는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잘 지키고 있긴 한데 또 삼각수렴에 빠져가지고 네, 이 고점을 또 못 넘게 되면, 이렇게 못 뚫게 되면 이렇게 와가지고 또 떨어질 수가 있어요. 네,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네, 필요하신 분들은 네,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주세요. 네, 010-2659-4904로 위믹스라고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로 상담해드리니까 네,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위믹스 홀더분들 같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 네, 그런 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고 있고, 그리고 제 생각에는 가처분 신청 네, 인용될 것 같습니다. 네, 위믹스가 승리해서 일부러 많이 떨어뜨릴 수도 있어요. 일부러. 네, 일부러 막 새벽 같을 때, 네, 오늘 날 12시 지나고 새벽 같은 시간에 막 새벽 3시, 5시까지 막 이만큼 떨어뜨렸다가 그럴 수도 있어요. 막 그러면 다시 사야겠죠. 이런 데서 다시 물 타던가 재매수하던가 해야겠죠. 네, 여기서 버티는 거 보면 이제 봉이 일봉이 여기서 마무리한다. 그렇게 되면 이 근처에서 이제 매수하고 또 요 근처에서 매수하고 내일 결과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엄청난 상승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네, 가처분 신청 인용되면 실제로 이제 엔터 버튼이 예전에 상폐 효력 정지 나와가지고 하루 만에 1400%가 올랐어요. 1400% 폭등. 네, 충분히 위믹스도 네, 법원에서 이겨가지고 네, 폭등 나올 수 있습니다. 정말로 원래 가야 하던 구간들이 있거든요. 네, 이런 데 가야 됩니다. 다시 오르게 되면 이런 데 가야 됩니다. 이런 데 막 이런 데 1700원 막 이런 데 가야 됩니다. 1700원. 그리고 더 높이 전고점도 가고 나중에 다시 상폐 취소가 되면 더 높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차트를 잘 보면서 준비해야 된다라고 알려드립니다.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